You're gonna tell me it's over, and I don't know what to say. I can't see.
안녕하세요. 네, 로카입니다. 오늘은 데이페이 렌탈샵, 카메라 렌탈샵에 나와 있는데요. A7M4가 오늘 나왔죠? 발매됐는데 저는 사실 못 구했습니다. 일단 언박싱하고 찍어보니까 더 사고 싶어졌습니다. 지금 저도 백방으로 구하고 있는데 구하기 힘드네요. 촬영을 해보면 이게 LCD로도 곱고 쨍한 게 보여요. 이게 사고 싶다. 은전 한 입도 아니고 <laughs> 왜 저는 자꾸 카메라가 이렇게 갖고 싶은 걸까요? 잠깐 샘플 영상을 보면서 오늘 제가 언박싱 요정을 한 곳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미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시죠? 데이페이 카메라 렌탈샵입니다. 오늘 오픈하자마자 여기에 M4가 현재 19대가 이미 들어왔고 25대까지 준비가 되었다고 합니다. 카메라 장비들이 새 제품으로 장비를 구비해서 관리된 상태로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최저가로 빌릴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상태가 좋은 그런 장비를 빌릴 수 있는 렌탈샵이에요. RED KOMODO 세트가 6만원이면 사실 말 다 했죠. 거의 그냥 엄청 쌉니다. 최근 합정점에 이어서 강남점도 오픈했다고 합니다. 근데 장사가 너무 잘 돼갖고 예약은 필수겠죠. A7M4 잠깐 찍어봤는데 정말 마음에 듭니다. 사고 싶다. 제가 A7M4가 특히 너무 땡긴 이유는 찍으면서도 느낀 거지만 7K oversampling 이렇게 된 화질로 만들어진 4K 동영상, 이게 정말 입자가 또 곱고 너무 매력적인 것 같아요. FX3나 A7S3와도 또 다른 차별점이죠. 사실 직접 찍어보기 전에 와, 이제 외국 유튜브 샘플 영상 보다가 입자가 너무 곱고 좋은 느낌이라서 이거 사려고 소니 스토어에 아침부터 오픈 시간부터 기다렸는데 실패했습니다. 어쨌든 M4는 화소도 3000만 화소로 보다 사진도 찍기 좋아졌죠. 영상에서 저조도 킹은 FX3나 A7S3겠지만 이건 낮에 더 그 빛을 발합니다. 바디 자체도 가성비 킹이 될 것 같아요. 물론 지금은 카메라 되팔이들과 인기 대비 물량 부족으로 구하기가 힘든 게 사실이지만요. 전반적으로 A7M3를 계승한 딱 그 느낌입니다. 요즘 소니 카메라도 이제 다 swivel 액정이죠. M4도 swivel yes. 일부 바뀐 게 있다면 사진, 영상, S&Q를 보다 빠르게 변경할 수 있게 요 모드 다이얼을 직관적이게 이렇게 넣어주었습니다.
이쪽 노출 다이얼에는 고정할 수 있게 똑딱이 할 수 있는 이 버튼도 들어왔네요. 버튼도 적당히 있고 전반적으로 편의성이 좋아진 그런 느낌입니다. 저장 매체를 살펴보면 두 개의 슬롯이 있는데 첫 번째에는 CF Express A 혹은 SD 카드를 넣을 수가 있고 2번은 SD 카드만 꼽을 수가 있게 되어 있습니다. 돌려서 측면을 보면 기본적인 단자들이 충실하게 있습니다. 마이크로 HDMI는 케이지가 없으면 맨날 부러뜨려 먹기 딱 좋죠. 마이크로 HDMI 개극혐이죠. 4K 촬영 시 압축에 따라서 30프레임은 지원이 안됩니다. 요 S 모드에서는 되고 HS에서는 안되고 그렇네요. 그리고 4K 초당 60프레임 촬영에서는 슈퍼 35mm 모드로 crop이 됩니다. 그래도 422 10비트 촬영이 되긴 하니까 그래도 중급기니까 저는 이해할 만한 것 같긴 해요. 그리고 이게 중급기임에도 불구하고 Picture Profile에 S 시네톤이 들어왔습니다. Picture Profile은 정말 아낌없이 넣어주는 느낌이네요, 요즘에. 덕분에 FX6, FX3, A7S3 원래 쓰시던 분들이 붙여쓰기 더 좋게 넣어준 느낌이네요. 사진 쪽도 버퍼가 커져서 RAW와 JPEG 동시 연속 기록 시에도 초당 10장씩 800장 촬영이 가능해졌다고 합니다. 이거 영상용으로도 사진용으로도 상당히 매력적인 레알 A7M3의 업글 버전 느낌이네요. 자동차 키로 열었습니다. 언제나처럼 소니코리아 정품 보증서 설명서 내용 생략하도록 할게요. 아, 진짜 이게 뭔가 중급기? 고급기? 그런 느낌이라고 되게 단촐하네요. 되게. 지금 M4에 들어있는 게 요게 다예요. 요게 다. M4 바디, MP FZ100, 요 배터리가 여전히 들어가고요. 그리고 어댑터가 들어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처음 보는 packaging인데 요런 게 들어가 있어요. 종이 봉투에 USB-C to USB.
It's the coldest hand to run down the sand where the ocean lands.
저 급하게 언박싱 및 간단하게 첫인상 M4를 살펴보았습니다. 저처럼 만져보고 싶어서 급하신 분들은 데이페이 예약 go go입니다. 모두들 감기 조심하시고 멋진 영상 촬영하시길 바랍니다.
It's the tallest the smallest crowd.
그럼 전 다음 영상에서 찾아뵐게요.
Let their hearts break loud.
로바.
Far from ever feeling lost with me, I'll push you back towards the land and sea. They're going down for love and love is free. Stick with me and I will guarantee.